원흉과의 거래는 쿠롱 레벨 이에서 이루어진대. 준비되는 대로 가보지. 딱히 준비 다 돼 있는데. 솔직히 싸워서 이기면 다 이해시키는 거지. 강제적. 어, 디지마켓. 뭐야, 이것도 살 수 있어? 잔챙이만 판매하네. 잔챙이만 판매하네요? 안 사요? 해커스 메모리가 뭐 하는 거였지? 아, 이건 이미 봤지. 아, 이래서 해커스 메모리구나. 얘네들의 그 과거에 뭐가 있었던 걸, 그 나중에 되게 중요해지나 봐. 지금 뭐 진화할 거 없지 않나 이제? 진화할 거 없을 텐데. 그냥, 그냥 싸우면 될 듯? 저장하고 싸우러 갈게요. 딱히 할 게 없어. 로그인? 흑구몬 진화할, 아, 지금요? 지금 흑구몬이 진화가 되나? 진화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블랙 워그레이몬 아마 흑구몬 같은데. 의뢰 가려고 지금 의뢰 장소에 갈까 말까 하는데 잠깐만. 디지랩으로 한번 가볼게. 진화 지금 할 수 있나? 레벨 몇이었지? 흑구몬? 아, 진화 엔지. 레벨 십육. 나 지금 레벨 몇인데? 레벨 몇인데? 흑구몬 레벨 몇이야 지금? 이거 딱 봐도 아, 그 그레이몬이잖아요. 그레이몬 레벨 십육. 딴 건 다 조건 완성. 십육만 되면 돼요. 십육 돼야 되고. 아, 레벨 십일이네. 아직 멀었어요. 오래. 시드라몬? 이건가? 아, 얘 뭐야? 고래, 고래로도 진화해 이거? 시드라몬 고래로 진화해요? 그럼 메탈스, 우리가 봤던 애니메이션에서 메탈 시드라몬이 고래몬 뚫어버린 거는 같은 동족을 살해한 거 아니야? 레벨 삼십! 멀었어. 레벨 삼십 돼야 돼. 상골몬. 진화하려면 멀었겠죠, 이거? 다 흑색으로 해놨어. 멀었다야, 다. 아구몬은 좀만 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갑시다, 그러면.
에, 에덴. 에덴으로 해서 이동하자. 동족은 아닌가? 하도 그게 짬뽕으로 섞여서 그런가? 언덕 쿠롱 이 렙으로 가라고 하지 않았어? 어이? 어디 갔어? 가자고. 블랙 오메가몬? 예, 만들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X 항체 입혀가지고 최강의 디지몬을 만들어내야지.
さあ、行こう。
아, 도망갈 거예요, 그냥.
引き時だな。
절로 가면 되나? X 항체 없어, 여기? X 항체가 없어?
油断するなよ。
충격인데? 도주.
ダメだ。一旦引こう。
아, X 항체 하면 디지몬 수가 두 배 가까이 늘어요? 아, 그렇게 돼서 없어? 그렇구나. 하긴 그냥 이해는 가네. X 항체 일단 먹으면 애들 세지는 걸 알겠거든? 그러면 X 항체 아구몬이 먹으면 오메가몬 발라요?
さ あ、行こ う。
그건 아닌가? 태생의 한계가 있나?
構うな、逃げるぞ。
저 끝에 있네.
ハック、開始だ。
파피몬. 그냥 어택. 가시고요.
なんとかなったね。
네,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잠깐만. 나 지금 하라고 한 미션이 뭐였지? 어디 레벨 이로 가라고 했잖아. 여기 맞아? 레벨 이로 가라는 거? 잘못 왔나? 어디 레벨 이였지? 이거 아니었어? 레벨 이가 이거 아니었나?
설마 그 옆에 있던 그 벽 부시고 가라 그건가? 아, 레벨 이가 설마 그 옆에 있는 벽 부시고 가라 그건가?
ハック、開始だ。僕たちじゃかなわない。
쿠롱. 아, 쿠롱이었나요? 여기 어디였지? 여긴 뭐 레벨 이였죠? 아직 명칭이 헷갈려 내가. 언더쿠롱 투. 여기가 언더쿠롱 아니었나?
ハック、開始だ。
그쵸? 언더쿠롱 투 맞는 것 같은데? 그럼 옆에 있는 그 벽으로 벽 부시고 가라 그거네요.
引き時だな。
이게 지금 언더쿠롱 투예요. 그 옆에 있는 벽 부시고 가라 그거네. 지금 길이 거기밖에 없어. 그치? 언더쿠롱 투니까 이 벽 부셔라 이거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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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라 이거네요. 저장하자. 아, 아니야 이것도? 뭐지? 이거 다 이거 타란 거야? 이거 그럼 언더쿠롱 일이잖아 여기. 아닌가? 이것도 언더쿠롱 투인가? 어, 막 헷갈리네. 그냥 쿠롱 이 렙이었어요? 이건 플스포예요. 다운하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헷갈려. 나 아직 명칭들이 헷갈리네.
ハック開始だ。
僕たちじゃかなわない。
디지랩 가면 알려줘요? 아, 막히면 디지랩 가면 알려준대요. 아, 미레이한테 쿠롱 투. 아, 쿠롱 투래. 강쿠롱이요. 강쿠롱. 아, 더럽게 헷갈리네. 쿠롱 투였어.
아, 그럼 쿠롱 일에서 지나가는 건가? 그러네. 쿠롱 일에서 더 갈 수 있나 보네, 이제. 더 개척해라 이거였었구나. 쿠롱 일에서 이로 가라 이거네. 음, 가라 이거네요. 쿠롱 일에서. 저장. 이게 죽으면은 완전 저장하기 전으로 가버려가지고 저장 주기적으로 해줘야 돼요. 질 것 같은 싸움은 무조건 저장해줘야 돼. 되게 웃기죠? 죽으면은 부활 지점에서 부활하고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지면은 그냥 저장하기 전 곳까지 그냥 날아가 버려. 저장하기 전으로. 그러네요. 지금 투로 왔네요.
ハック開始だ。
아, 이창호님은 이걸 다 하셨어? 시드라몬 레벨업? 클리어 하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이거 다 클리어 하시는데 얼마나 걸리셔요? 해커스 이거 메모리 요것만. 가자. 월 크랙. 이거 하면 열리겠지 뭐. 그렇죠? 이것도 지금 못 가나? 아, 이건 못 가. 레벨 이 이상인 방어벽 해제하기 위해선 성장기 디지몬 네 마리. 아, 그런 거야. 플레이어 화면을 확인하라고? 플레이어 화면? 요거 요거? 이걸 통해서 할 수가 있다고? 해킹 스킬 이렇게? 아, 모르면 요걸 보라 이거네. 재밌어요. 근데 진짜 재밌어. 어.
さあ、行こう。
<laughs> 뭐야, 왜 이렇게 <laughs> 이상해. 아, 뭐야, 불쌍해라.
みんなのおかげだよ。
<laughs> 아니, 씨. 되게 억울하게 생겼어요. 친절한 해커. 싸워야 되겠네?
油断するなよ。
오, 코로몬. 코로몬도 진화 가능한데? 그러면 아구몬, 흑구몬 다 얻는 거야? 구십육? 스킬 한 방에 보내버리자. 아! 세상에. 아구! 동족살해. 아, 여기서까지 미스나. 빡치게. 왜 여기서까지 이래. 아, 미스는 포켓몬에서 충분히 많이 한다고. 아, 왜 여기서까지 이래. 짜증나게. 어? 저, 저 템은 먹고. 엑셀 부스터 없으면 게임이 힘들어요.
ハック開始だ。
그냥 잡고 가는 게 낫구나, 이건.
みんな のおかげだよ。
야, 도망치는 게 더 오래 걸리겠다.
ハック開始だ。
어택 다운. 경험치를 안 줘가지고, 잔챙이들은. 백오십팔. 아이스 아처리.
いっけー。みんなのおかげだよ。
시드라몬, 상벌몬, 아구몬. 아구몬 십육에 진화하잖아. 아직 사 렙 up 해야 돼요. 그럼 그레이몬 돼. 질 것 같지 않으니까 세이브는 안 하고 감.
油断するなよ。
유단 스르나요. 나 질 것 같지 않다니까 바로 유단 스르나 외치고 있어. 가운데 얘가 좀 그래도 있어 보여.
광역기 없어? 광역? 일체 말고 광역은 없네 지금. 사십오. 광역기 없어? 컴퓨터 채팅은 컴퓨터 채, 채팅 밖에야 보이나요? 무슨, 무슨 얘기시지 지금? 적 전체 불속성 삼십오. 가자! 막타! 훌륭하다 흑구몬. 훌륭했어. 매우 명품 막타였다.
悪 くなか っ
한 방에 두 마리. 채팅창 아니요? 전 지금 보고 있는데 채팅 다. 근데 이거 진행하고 있잖아요. 예, 예. 저장. 느낌이 안 좋아요.
た。大したことないな。
와, 이걸 버텨? 광역기 없어? 광역기? 광역기. 광역기는 흑구몬밖에 없네. 오, 됐어. 시드라몬 광역기 있어? 하이드로. 이건 잡겠다. 아, 못 잡아? 흑구몬 막타 가자. 알았어! 막타!
みんなのおかげだよ。
흑구몬 몰아주기. 엄청난 막타다. 진짜. 엄청난 막타였다. 저건 지금 못 먹죠? 이쪽으로 가자. 코로몬 불속성에.
さあ、行こう。
아, 고블린은 좀 미안해. <laughs> 아씨, 바로 가.
なんとかなったね。
얜 불쌍해요, 좀. 어? 이쪽으로?
나 너무 저장을 자주 하나?
お前がメフィストさん。
얘가 메피스토야? 드디어 왔네.
おや、どちら様ですか？
이거 약간 애니메이션 흑의 계약자 그 가면 같아.
新規にアポを取って も らった覚えはありませんが。
흑, 흑계 주인공 같아.
取ったはずだぜ。別のやつがな。
やれやれ。クライアントの情報を漏らすとは。これからは使う下請け をもっと選ぶ。
하청을 좀 더 엄선해야 돼?
お前にこれからはない。
어. 너에게 다음은 없다.
フリーのハッカーたちを焚きつけて、エデンでアカウント狩りをさせていたことは分かってる。
계정사냥.
ザクソンの依頼で。
ザクソン。ああ、あの青臭いお子様の集まりのことですか。
잭슨?
困りますね。子供の正義の味方ごっこに付き合っている暇はありませんよ。
아리마생요. 약간 말투가 프리저 같죠?
アカウント売買は実に割がいい仕事だ。ハッカーたちは小遣い程度の額でせっせとアカウントを集めてきてくれるし、一銭にもならない正義の味方ごっこで私の商売をとやかく 言わ
설교를 들을 이유는 없어.
御 託はいい。今まで集めたア カウントで。
어, 계정 데이터를 넘겨라.
おや おや、クーロンで営業する私がこういう案件に不慣れだとでも？
살고 싶으면. 모모데모.
企業戦士を 舐めてかかると痛い目 を見ますよ。
우와, 뭐야 이거? 길몬 아니야? 길몬보다 약간 근육질이?
大人の本気を見せてあげましょう。
뭐야 이거야? 아, 해머리는 사슬부터 하면 스토리 이해 안 가요? 그냥 지금, 지금까지 하는 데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뭐야, 길몬, 뭐야 이거? 길몬이 커요. 근육, 근육이 많이 붙었어요, 이거. bulk up, bulk up 길몬이야. 즉사기의 행운을 노려봐? 사십. 이거 근데 너무 낮다. 육십오. 백십. bulk up 길몬, 씨. Hydro Water. 아, 이거 반감인데? 뭐지? 반감이야. 다 반감이야. 그냥 이거나 쓰자. <laughs> 아씨, 미스 뭔데? 육십오. 일반? 일반. 볼케 네이팜, 스핏. 볼케 네이팜? 칠십팔. 안 달어.
<laughs> 백칠십삼. 너무 안 단다, 야. 싸, 그냥. 백십오. 그냥 싸. Destroy Cannon. 요거나 씁시다. 팔십삼. 어우, 진짜 근데 생각보다 세네, 이거. 백이십구? 세긴 해요. 체력이 세요. 데미지는 솔직히 모르겠고. 백오십삼. 이거 설마 또 흑구몬 막타야? 흑구몬아, 너 막타니? 설마. 야! 기가 막힌 막타다!
なんとかなったね。
이거까지! <laughs> 킹, 어? Memory up! 저게 이제 메모리 올리는 거 아니야? 아구몬 일 레벨만 더 하면은
ま、まさか、そんな、嘘だ。
진화 가능하다.
私がこんなガキにやられるわけが。
까키니!
おとなしくアカウントを 渡せ。
계정을 넘겨라.
ああ、あなたたちのようなガキに私の大事な商品を、アカウントを出すわけ。 ああ、
연기 잘한다. 아! 뭐야?
あか、あ、
なんだ
뭐야?
キラ、キラのアカウント。
이 차? 이 차 대전이야?
あ、あの野郎。アカウントばらまいて逃げやがった。待て、追うのは後でいい。
흩어진 계정을 보라고? 되게 웃기네.
一通り拾ったが、ザクソンから聞いて いる数より 少ない。
아, 전작을 해봤으면 이 장면이 뭔 의미인지 알아요? 아, 그렇구나.
残りのアカウントはまだ奴 が持っているはずだ。
아, 그런 게 있어요. 일단은 모았지만 잭슨에게서 들은 것보다 수가 적대. 남은 계정 아직 녀석들이 갖고 있을 거야.
奴の様子も気になる。
뒤를 쫓자.
千歳、メフィストさんに逃げられた。
ああ、見てたぜ。今お嬢が追跡してる。
メフィストさんは奥の方に逃げたみたい。近くにログアウトゾーンはないから、今がチャンスだよ。
로그아웃 존 없으면은 못 나가? 그럼 강제로 코드 빼면 어떻게 돼?
よし。
그럼 의식이 다 무너지는 건가?